지난 삼월 사일, 그날은 정병우 씨가 경영하는 미술학원의 새학기가 시작되는 날이었습니다.
여기 병훈이거든요. 여기는 가보셨죠? 여기는 새로 등록하는 영순이. 네, 여기 수민애, 그 예쁜 애 있죠, 옆에.
아, 네.
네.
저번 학기하고는 전혀 코스가 틀린데요.
네. 애들을 제 시간 안에 데리고 오려면은요, 길을 참 잘 익혀두셔야 될 거예요.
네, 전에 뭐 다 다니던 길인데요. 어, 벌써 이렇게 됐나?
어머, 시간 많이 됐네요.
서둘러 가십시다.
이 학원의 원장이면서 운전기사 역할까지 담당하고 있는 정병우 씨. 학기 첫날을 맞아 정 씨는 유난히 마음이 바빴습니다. 영천 토박이인데다 육 년 동안 학원차를 운전한 덕분에 정 씨는 이제 영천 시내 지리엔 어느 정도 자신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병훈이 어머니.
아유, 네. 예, 오늘 첫날이 어떻게 서두르고 그냥 야단인지 좋아가지고 그냥 애가.
<laughs> 병훈이의 친구가 일찍 보고 싶었나 보네요.
네, 그랬나 봐요.
네.
부탁드려요.
네, 안녕히 계세요.
어, 잘해봐.
다음은 어디죠?
아, 요, 이 골목 말고요. 요 다음 골목 있죠? 거기서 좌회전 하셔가지고 조금만 더 가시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병훈이 오늘 밥 많이 먹었어? 밥 많이 먹어야지 튼튼하게 자라지.
이곳은 여러 갈래의 샛길이 만나는 교차로라 차량 통행이 많은 편이었습니다. 게다가 출근 시간이라 좁은 골목길은 차들로 꽉 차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제가 피하면 한 오 미터, 십 미터 간격이고 그 차가 마주오는 차가 피하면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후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상황에서는 제가 피해줘야 될 상황이었고, 그래서 제가 후진한다고 했는데.
정 씨는 차를 후진해서 길을 비켜주기로 했습니다.
아우, 어떡하죠? 애들이 다들 기다릴 텐데. 큰일 났네요.
그 후진한 장소가 그 약간 가파르고 엉덕졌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제가 알고 있었는데 그거 풀고 그 사, 후진을 뒤로 후진하는데 차가 이상하게 그 맞은편에 반대편에 차가 서가 있었습니다.
길 옆으로 주차해 놓은 차 때문에 뒤로는 더 이상 갈 수 없었고 하는 수 없이 정 씨는 다른 길을 택하기로 했습니다.
아이, 참. 어, 큰일 났네. 선생님! 빨리 내리세요!
샛길로 비키려던 정 씨의 차는 길 옆 불룩하게 솟아나온 부분에 바퀴가 얹히면서 반쯤 기울어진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죠? 아, 이 상황이 두 개야. 아, 네.
내리고 조금 있으니까 내가 이거 왜 할까 싶어가지고 한데 학부모님께 전화 왔습니다. 그리고 음. 선생님 안 오세요? 예, 저 웅덩이 조금만 빠졌는데 조금 좀 시간 걸릴 겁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끊었습니다. 그 끊었고.
어, 병재냐? 어, 나 병호야. 어, 지금 사고가 났어.
생각도 못한 정 씨는 가까운 곳에 살고 있는 친구 김병재 씨에게 도움을 청하기로 했습니다.
너 지금 안 바쁘냐? 어.
어, 어떻게 빨리 좀 안 돼요? 시간 늦겠는데.
밧줄이라도 하나 갖고 와야 될 텐데.
아, 이거 진짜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이거 바쁘실 텐데.
뭘 어떡하겠어요. 양보하시다 그렇게 된 건데. 할 수 없죠 뭐.
아니 저. 아, 왜 이제 오는 거야? 이거 어떻게 좀 해봐.
운전을 어떻게 한 거냐, 임마?
아이, 잔소리하지 말고 좀 어떻게 좀 해봐.
어? 그래, 알았다, 알았어. 자식 성질은 급해가지고. 기다려.
김병재 씨는 가지고 온 밧줄로 자기 차와 정 씨 차의 뒷부분을 단단히 묶었습니다.
야, 나 급해.
자기 차로 정 씨 차를 끌어당겨서 차를 바로 세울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야, 됐다. 어. 야, 내가 앞에서 끌 테니까 너 사이드 풀고 기아 중립에 놓고 밀면서 와. 알았지? 응. 야, 병우야! 앞으로 간다! 어! 야, 하나, 둘, 셋!
땡겨, 더!
조금씩 조금씩 차는 다시 균형을 찾았고 이날의 작은 사고도 순조롭게 마무리되는 듯했습니다.
아, 뭐 별 말씀을요. 우리 돕고 살아야죠. 빨리 빼십시오. 가야 되니까.
예. 아.
예.
야, 됐지? 어?
야, 정말 고맙다, 야. 내가 다음에 한 통 낼게.
야, 다음에 보자는 사람 안 무섭더라. 너 늦었다, 빨리 가. 어?
그래, 그래. 어.
어. 얼른 가라, 야.
차를 똑바로 세우긴 했지만 정 씨의 차는 아직 교차로 한복판을 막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예, 조금만 더 하고요.
앞차들에게 길을 비켜주기 위해선 차를 좀 더 후진시켜야 했습니다.
올라가 시동 걸고 뒤에 후진하니까 차가 계속 흙바퀴 뒤에 그 세면 바닥에 거기 뭐 좀 부사져 가지고 자갈 맨들어 그래 돼 가지고 차가 흙바퀴만 계속 돌아가지고
차를 후진한 것은 생각만큼 쉽지 않았습니다. 경사가 몹시 급한 데다 지반이 워낙 나쁜 탓이었습니다.
그거 왜 이렇게 안 되냐? 차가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알았어. 자, 승질한 거 되게 급하네, 그거. 어?
생각지도 않은 일로 시간이 자꾸 지체되면서 정 씨는 마음이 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야, 다 됐냐?
야, 됐지? 내린다! 하나, 둘, 셋!
내리는 순간 그대로 앞으로 돌진하고 내가 앞에 아차 이거는 그 순간에도 내가 아차 바로 앞에 가면 내가 충돌하고 엄청난 사고가 난다. 그 생각을 내가 알기 때문에 좌측으로 쫓아가면서 내가 좌회전을 핸들을 오른손으로 내가 감아보거든. 그래가면 내가 몸이 딸려가면서 이거 피할 겨를도 그 좁은 거기 얼마 안 되는 좁은 공간에서 피할 겨를도 없고 몸이 벽하고 그대로 쾅 하면서 부딪혀가지고 발도 발하고 어깨가 허리가 그대로 압사당.
앞차들과의 충돌을 막아야 한다는 생각에 핸들을 놓지 못했던 정병우 씨.
어머, 선생님 괜찮으세요?
그 때문에 그는 차와 담 사이에 몸이 완전히 끼인 상태로 꼼짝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괜찮으세요? 어, 어떻게 좀 해봐요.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머, 선생님.
낀 거 같아.
어머, 어떻게 좀 해보세요.
뭐, 이 차를 좀 한번, 한번 밀어보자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밀지 마! 어, 왜 그래? 밀지 마! 야, 어디야? 어?
어떻게만 해주려고 차를 한 들어보니까 스프링 때문에 무게 때문에 들리질 않하고 그냥 움츠리다가 내려오니까 그 차 힘 때문에 발이 더 아픈 거죠. 뭐 어떻게 좀 해달라 그러는데 해줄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 한 오 분 정도 지나니까 얼굴 혈색이 하얗게 변하더라고요.
안 되겠어.
괜찮, 괜찮?
빨리 신고, 신고.
응? 신고? 전화.
뒷주머니 안, 아우.
뒷주머니? 응.
빨리요.
아, 아, 아.
여보세요? 거기 일일구죠? 병우야, 괜찮니? 어?
고통과 두려움 속에서 정 씨는 점점 의식을 잃어갔습니다.
야, 신고했으니까, 어? 조금만 참어. 기운 좀 내라. 어?
정신 차리시니까 물 좀 드시고, 물 좀 드시게 좀 해주세요.
병우야, 이리 들어보세요. 야, 병우야, 물, 물 좀 마시고, 마셔.
좀 드셔보세요.
어? 정신 차려, 얼른. 야, 마셔. 야, 이거. 야, 정신 차려. 어? 병우야, 야, 금방 올 거야, 구조대가. 어?
사고 현장은 길이 워낙 좁아 구조차의 진입이 불가능했고 정 씨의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 구급차와 선발대원들이 먼저 현장으로 달려왔습니다.
왼쪽 요런, 아, 아저씨 왼쪽 발요. 지금 어때요?
숨 못 쉬겠어요. 다, 다리요.
어, 요구조자는 차량과 담 사이에 뭔가 지금 발이 끼인 상태이므로 에어백을 가지고 지금 현장에 저 출동해 주기 바람. 자, 이쪽입니다. 이쪽.
자, 이대원 벌목 고고. 자, 이대원은 저
대원들은 우선 내리막길에 서 있는 차가 더 이상 굴러내리지 않도록 바퀴 밑에 고임목을 댔습니다. 그런 다음에야 본격적인 구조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자, 천천히 천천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다 됐습니다.
자, 이대원.
예. 자, 좀 받으세요. 예, 조금만. 조금 더.
조심하세요. 허리가 다치다니까.
저 허리 아파요.
허리 조심하세요.
자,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허리 받쳐주고. 자, 조금만 참으세요.
원장님 괜찮으세요?
자, 다리 주먹 대고.
이반장님 다리 부목 좀 해주세요. 아저씨 어떻습니까? 어디가 제일 많이 불편합니까 지금? 숨쉬기는 괜찮아요? 허리가 제일 많이 아파요. 고요. 목은 어떻습니까? 목은 좀 괜찮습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차체에 눌려있던 몸 전체에 타박상을 입긴 했지만 정 씨의 부상은 생각만큼 심하진 않았습니다.
자, 보호자분 타세요.
보호자분 타세요.
이번 사고는 사고자가 급하게 서두르다가 안전조치를 제대로 하지 않아 일어난 사고입니다. 경사진 곳에서 차량을 견인할 때는 차가 밀리지 않도록 고인목을 고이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무리 급하더라도 안전조치를 소홀히 하면 사, 이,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벌써 칠 개월이 지났지만 그날 사고는 아직도 생생하기만 하다는 정경호 씨. 급할수록 침착해야 한다는 그날의 교훈 또한 쉽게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